지금 에스프레소 머신이 가정용 소형들이 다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가정용은 캡슐 커피 많이 써요. 그 소형 에스프레소 머신 그 캡슐 안에 원두 갈은 거 든 거 이렇게 넣고 딱딱 쫙 누르면 에스프레소 딱 나오는데 그것도 맛이 손색이 없더라고요.
캡슐 머신. 아, 그럼요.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그것도.
예. 예. 그래도 역시 근데 핸드드립 커피에 비하면 향은 안 되더라고요.
이미 만들어 놓은 커피니까요, 그거는.
향은. 저희는 집에서 되게 휴일에 점심 때는 그 머신으로 캡슐 커피에서 에스프레소로 먹거나 이제 물 타서 먹거나 이렇게 하고 아침에는 핸드드립으로 제가 내리는데 핸드드립을 선호하게 되는 이유가 향 때문에요.
아.
향. 이 만들 때부터 향이, 예, 이 그라인더로 갈 때부터 향이 올라오고 커피를 다 마실 때까지 그 일련의 과정에서 느끼는 커피
이미 이렇게 올라오니까요. 예.
맞습니다.
향이 단계마다 다 다르고 그거는 머신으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일종의 의식이잖아요. 아침에 하고 있는 커피 의식, 커피 세리머니 일종의.
중요한 말.
예.
아니, 세 분하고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저도 이 핸드드립을 한번 아침에 갈아볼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더 맛이 없을 수도 있어요.
예. <laughs> 왜요?
핸드드립이 가장 맛있는 커피를 추출하는 맛있는 방법이기도 하지만 또 반대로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굵기가 안 맞으면은 위에서 커피가 오랜 시간 머물면서 되게 써지거나 혹은 굵기가 너무 크면은 쭉 내려와서 굉장히 묽은 커피가 나올 수가 있어요.
뭐 요거 열어서 조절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까지 어려운 얘기예요.
네.
그게 그죠? 왜냐면 이제 초보자들은 그게 어려우니까. 우리 이사장님은 경력이 많잖아요. 거의 준 바리스타에 가까워.
아니, 지금 바리스타님께서는 구대회 선생님은 이제 가게에 와서 드시라는 말씀을 또 이제 하시려고 <laughs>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매일 아침에 이렇게 하시니까. 네. 아니요, 원두를 추천해 드리려고요.
저 원두는 저희가 둘이 사니까 지금 애들은 다 뭐 군대 갔거나 나가 살거나 이렇게 하고 있고 우리 둘이 사니까 둘이서 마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네.
그럼 하루에 한 번 내리거든요, 아침에.
아,
휴일 같은 때는 두 번 내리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러면 200g짜리 원두 한 봉지를 사면 일주일 한 열흘 정도 먹는 것 같아요.
일주일 정도.
열흘.
아,
예, 열흘 정도 먹고 떨어질 때 되면 또 사오고 사러 가면 사러 간 김에 그 집에 아인슈페너 한 잔 먹고 요게 동네에서 되게 즐길 수 있는 일이에요.
한 잔 마시고.
원두 사러 가는 것도. 그렇게 먹으면 그리고 보관은 개봉해서 이렇게 뚜껑 딱 눌러서 닫는 유리병에 담아서 그렇게 서랍에 넣어서 보관을 하고 그렇게 하면 예,
예, 예, 예. 아주 좋습니다. 예. 100점이요, 100점.
제대로 하시는 거.
괜찮더라고요. 예.
네.
왠지 오늘 방송 보시고 따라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이 아침에 이렇게 갈면서 커피 향을. 그러면 핸드드립 할 때 특히 유의점 같은 거 팁을 하나 주시죠.
귀찮거든.
추출 시간을 일정하게 하고 물의 양을 일정하게 한다. 그러니까 결국엔 물의 양을 일정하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물을 따를 때 보면은 막 물주기가 굵었다, 가늘었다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아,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이거를 일정.
아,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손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이렇게 돌리시는 거예요?
좀 일정하게 물주기 굵기나 양을 일정하게 하면 추출 시간이 일정해지거든요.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2분 30초 내외로 끝내버리거든요. 근데 그게 100번 해도 5초 이상 차이 안 나요.
근데 되게 그 핸드 드립을 하면 기분 좋은 순간이요.
앞뒤로.
dripper 위에 이제 필터 얹어서 붓고 톡톡 쳐서 이제 수평을 고르잖아요.
필터를 놓고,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주전자에 이제 물 받아놓은 걸 가지고 컵에 약간 따라서 컵 데우고, 그리고 이제 따르기 시작할 때 처음에 약간 불리잖아요. 그 향이 쫙 나면서 그게 이렇게 탁 부풀어 오를 때 그게 되게 저는 예, 그게 시각과 후각과 이 모든 것들이 딱 합쳐지면서 그렇게 잠시 보고 있다가 그다음에 따르기 시작하잖아요.
맞아요.
그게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 귀찮다고 생각을 하면 번거로운 일인데 그거 되게 좋아요. 그 하루에 그런 순간이 별로 많지 않거든.
진정한 바리스타의 품격이다.
예.
아, 미학적이세요.
응, 응.